맨날 마이크를 까먹네.
그 영상 올리기 전에 얘기해달라 했나?
응? 누가 얘기해달라고 했어?
유튜브 아, 아니구나.
어? 아, 그건 종목 사기 전에 얘기 좀 해달라고.
종목. 아, 아.
어. 자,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4월 26일 방송 시작합니다. 제가 오후 3시쯤에 종목들을 다 담고서 이제 계좌 캡처본을 제 방에다가도 한번 뿌려봤는데, 저는 식용유가 오늘 올라갔죠, 예상대로. 신송홀딩스랑 제이씨케미칼 등등등 샘표까지 해가지고 다 올라갔는데, 그러면 이제 식용유가 올라가면 식용유로 튀기는 우리 여기 치킨들, 치킨 피자, 치킨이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치킨 관련주를 싹 다 담았는데 지금 장 후반에 싹 끌어올리더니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쳐버렸죠, 치킨들이. 종목에는 마니커, 마니커 에프엔지, 하림, 교촌 많은데, 내일 아침 저는 일단 시외에서 다 팔고 나왔어요. 시외에서 다 팔고, 그리고 내일 아침에 대장을 타려고 해요. 제일 강하게 오르는 치킨 대장 치킨을 타려고 하는데, 일단 내일 가봐야 알 것 같네요. 누가 대장이 될지는. 장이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에 저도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. 장 아침까지 봐야 될 것 같고. 우리손 에프엔지, 양동 관련주인데 요게 장 후반에 싹 수급 들어오고 상한가를 말아버렸어요. 이 친구랑 이제 치킨 관련주들. 제가 제 단톡 카톡방에는 말씀해주신 대로 체크를 하면, 종목들을 체크하면 한번 말씀을 한 번씩 드릴게요. 유튜브 올리기까지 그 시간이 있으니까 오늘도 3시쯤에 올라갈 것 같아서 담았더니 그냥 바로 4시에 바로 올라버렸죠? 어쨌든 이렇게 빨리 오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, 어쨌든 그래요. 계좌는 지금 오늘 639만 8천 원 여기까지 올라갔고, 아까는 650까지 있었는데 이리저리 손절하다 보니까 630 이렇게 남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실현 손익은 158만 원이고, 제가 오늘 일을 오전에 안 했어요. 일을 안 하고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일을 안 하고 이제 좀 외부에서 뭐 업무가 있어가지고 그거 하러 이동하는 동안 이제 단타를 오질나게 쳤는데 꽤 잘 먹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일별 손익으로 치면은 오늘 제일 많이 번 것 같아요. 거의 맨 처음에는 100만 원으로 단타 치다가 지금은 하루 만에 150을 먹네요. 네, 기분이 참 좋고요. 이번 달 안에 1000만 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근데 뭐 시간이 있어야겠지만 아침에 일을 하다 보면은 자꾸 물려가지고 단타 치는 게 맞나 싶은데, 어쨌든 이런 돈이 몰리는 데만 몰리는 이런 장에서는 단타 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 시간이 있든 없든 위험하긴 한데 오늘 좀 깨달았습니다. 그냥 돈 몰려들 때 박아놓고 적당히 먹고 빠지자, 이렇게 갈 거고요. 일단은 내일은 근데 분명히 치킨도 뭐 이렇게 막 점상을 두 번 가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내일 아침에 분명히 빠그라질 거고, 어쨌든 잠깐 몇 프로만 먹고 빠질 생각입니다. 치킨도 그렇고. 어쨌든 내일 상승 예상 종목은 치킨들 그리고 우리손에프앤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셨죠? <laughs> 전 이제 할게요. 네, 그럼 전 치킨 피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뿅.